자, 그러면은 오늘의 단원 우선 지수 방정식 부등식을 보도록 하겠어요, 여러분들. 우선은 방정식이 뭔지 알아야 돼. 여러분, 방정식이 뭐예요? 방정식이 뭐냐? 바, 거기다 적어주겠어요. 방정식에다가 여러분 밑줄 치시고, 이제부터 여러분들 수투를 배우는 여러분들에게 방정식은요, 함수와 함수의 교점을 찾는 것. 이게 방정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돼. 함수와 함수의 뭘 찾아?
교점.
교점을 찾는 거야. 그러니까 함수로 항상 이게 함수에서 뻗어나가는 거야. 이 단원이 이름이 뭐냐면 지수 함수의 활용이에요, 사실. 지수 함수의 활용을 방부등식을 가지고 하시는 거야. 자, 방정식이 뭐라고요?
함수와 교점.
함수와 함수의 교점을 찾는 거야. 함수와 함수의 교점을 찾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야. 자, 예를 들어서 y는 삼의 x승이야. y는 삼의 x승이야. 이게 함수인데요. y 자리에 y 자리에 이렇게 삼분의 일이 들어간 거야. 그럼 이 x가 얼마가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무슨 얘기야? y는 삼의 x라는 이 지수함수와 y는 누구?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이라는 상수함수의 교점을 찾는 거지. 무슨 얘기 아시겠습니까? 이게 돼야 여러분들 나중에 이제 특히 미적분학 같은 경우는 그래프를 막 분리시킨다고. 예를 들어서 뭐 봐. y는 x제곱하고 y는 뭐 x 플러스 이하고의 뭐 교점을 찾거나 아니면 접선의 기울기를 찾거나 뭐 이것저것 막 찾으라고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 function으로 주면 내가 그래프 그리라고 자꾸 하지만 바로 이거 그려서 풀라, 이거 그리고 예를 들면 아주 쉬운 거지만 이거 그려서 이렇게, 이렇게 풀려고 든다고요. 이렇게 하는 성질이 아니고 일반적으로는 여기 뭐 이의 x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은 어떻게 변형하냐면요. 이 x는 뺄게. 이쪽에 주로 상수함수만 남기고 얘를 일로 넘기는 거야. 왜냐면 결국 교점 x제곱하고 x 플러스 이하고 이렇게 갖다가 놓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내가 방정식 얘를 일로 넘겨도 되지. 이해됩니까? 근데 방정식이라고 주면 이거 너네 이거 좌변으로 다 넘길 거 아니야, 방정식이면. 근데 이렇게 함수로 주면 이걸 왔다 갔다 이걸 못해. 그냥 이, 요 상태에서 자꾸 그리거나 막 판단하려고 든다고. 아주 안 좋은 습관이야, 이거. 수투할 때도 마찬가지고요. 나 편하게 왔다 갔다 넘길 수 있어야 돼. 무슨 얘기 아시겠죠? 그래서 그 정도 생각만 갖고, 아, 여기는 새로운 게 없고 우리가 그 앞쪽에서 배웠던 그래프랑 이것저것 바탕으로 이제 푸시면 되겠어요. 자, 그럼 문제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 이런 거 삼 번 뭐 이렇게 돼 있죠. 그러면 기본이 뭐야? 밑을 같게 할 수 있으면 밑을 같게 하시는 거지. 자, 같게 해보자. 삼 번에 삼의 삼 엑스 플러스 이승은 야, 옆에도 바꿔보세요. 삼의 몇 승이 되죠, 이거?
마이너스
사 엑스 빼기
사 엑스 빼기 이가 되겠죠? 사 엑스 빼기 좋습니다. 두 개 같다고 나. 가다 나왔어. 했더니 만족하는 x가 얼마 나왔어요? 뭐 얼마 나왔죠? 사 나왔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래서 넘어가겠어. 뭐 그런 거 있다는 정도 알아주시고요. 아, 그 다음에는 이제 자, 아, 나 여기다가 절대값을 엄청 좀 넣어놨어. 너네 그래프를 이제 잘 못 그린다고 판단해가지고 절대값을 많이 넣어놨어요. 그래서 많이 그려보셔야 되고. 아, 사 번 보겠어. 사 번. 사 번. 자, 요거 이제 대표적으로 삼 점짜리로 출제되는 문제인데요. 우선 식을 딱 봐봐. 봐, 요 함수와 요 함수의 교점이야. 근데 요 함수는 지금 봐, 이거 뭐 무슨 성 됐어 지금? 이걸 보고서 느껴야 돼. 이거 무슨 성 된 거야? 합성 된 거지. 야, 무슨 성 됐다고요?
합성.
어떻게 알았어? 원래 사의 x 이렇게 됐어야 되는데 막 이게 차수가 이 차 막 이렇게 나오잖아.
지수함수
그럼 누구를 누구한테 집어넣은 거야?
지수함수 이 차
지수함수를 이 차 함수에 집어넣은 거지. 그게 보여야 돼. 그럼 내가 합성되어 있으면 뭐 하라 그랬어?
Q
t로 치환하라 그랬어. 그러면 t는, t는 누구야?
I
사의 x 이렇게 되는 거 이해됩니까? t는 사의 x 해서 식을 쓰면요. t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더하기 일은 영 이런 관계식이 나와요. 이런 관계식이 나와요. 야, 그런데 여기서 이의 알파, 이의 베타 구하라는 건요. 근계수 관계 쓰라는 거야, 지금 문제가. 알파, 베타 자체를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거 지금 대칭적인 합을 구하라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근계수 관계 내가 한번 써볼게. 그러면 아, 근을 티원, 티투라고 생각하면 티원 더하기 티투는 얼마 나와? 십팔 나오고요. 티원 곱하기 티투는 얼마 나와요? 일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여기까지 우선 써주시고요. 그런데 여기서 잠깐 생각해 보시면은 봐. 티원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내가 이 치환하면은 변형으로 변형 설정하고 해주는데 근계수 관계 요거 쓸 때는 다시 원래 거로 바꿔주셔야 돼. 바꿔주셔야 돼. 근데 봐, 이게 지금 원래 이거의 두 근이 얼마래? 사의 아 다시 알파랑 베타래지. 그럼 우리 봐. 그럼 나 티원, 티원을 뭐라고 할 수 있어? 사에 뭐라고 할 수 있어? 알파. 티투는 사에 베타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건 두 개니까. 야, 그래서 여기다가 다시 넣어주시면 사의 알파 더하기 사의 베타가 얼마인 거야? 십팔인 거고요. 사의 알파 곱하기 사의 베타가 얼마야? 일. 이렇게 나오는 거죠.
이거 많이 했던 건가 어떤가 이거. 아, 이거 되게 헷갈려 하거든 애들이. 그러니까 애초에 이렇게, 그러니까 근계수관계 쓸 때 이거 할 필요가, 치환할 필요가 없이 그냥 바로 나는 요, 요 근을 알파 베타라 하면 요 방정식에 넣을 때는 사의 알파, 사의 베타가 이 방정식이 합성됐기 때문에 근이 된단 말이야. 그걸 가지고 근계수관계 치면 저런 꼴이 나오거든요. 요거 낯선 사람 손 들어봐. 어, 이거 좀 낯선데? 없어? 어, 한 명 또. 나머지 안 낯설어? 야, 그럼 넘어가서. 야, 그럼 여기서 대표적으로 삼 점짜리가 뭐냐면요. 야, 두 근을 알파 베타라 할 때 알파 더하기 베타는 얼마야? 이게 대표적으로 묻는 거야. 왜냐하면은 봐. 여기 지수 방, 그러니까 이 지수방정식이잖아. 지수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요. 원래 합은 여기서 구하지만 지수방정식의 합은 어디서 구하느냐? 여기서 나오게 돼. 그죠? 그럼 여기 사의 알파 더하기 베타승이 얼마 나와? 일 나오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야? 요렇게 구하는 게 일반적이야. 그래서 지수방정식의 두 근의 합은 곱에서 나오고 로그 방정식은 이게 또 대칭되거든요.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이 정도 느낌을 갖고, 야, 그러면 여기서 이의 알파, 이의 베타를 구해보래. 봐. 여기서부터 이제 너네 수학적인 사고력이 들어가는데요. 봐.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얘를 뭐 한 값들이야, 일반적으로? 제곱해야 되지. 그럼 제곱하세요. 제곱하세요. 봐. 내가 왜냐면 나한테 준 자료를 쓰려면은 내가 그 꼴 맞춰줘야 돼. 제곱해. 봐. 제곱하시면 어떻게 돼요? 사의 알파 더하기 두 배의 이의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사의 베타는 이렇게 나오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자, 그래서 사의 알파 더하기 사의 베타가 얼마야? 십팔. 하고 알파 더하기 베타가 아까 얼마였어? 영이었지? 그러니까 얘는 영이니까 십팔에다가 이를 더해주니까 얼마가 돼? 이십이 된다 이거지. 이십, 이십. 뭐를? 우리가 구하는 것을 뭐 했을 때? 제곱했을 때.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몇 번이야? 이 번. 이렇게 푸시는 거지. 야, 이 가장 일반적인 뭐 나올 수 있는 문제야. 만약 여러분들 여기서 또 우리 테스트 보잖아요. 있을 거야 또. 가장 일반적인 문제예요. 로그에서도 똑같이 나오고. 요런 게 삼 점 중에서도 조금 고, 난이도 있게 나와. 그래서 이거 틀리면은 이제 수능 한 번 더 보게 돼. 이런 거 틀리면 수능 한 번 더 보는 거야 그냥. 잠깐 이 모르지 않거든. 너는 많이 해봤잖아. 조금만 어 그날따라 컨디션 안 좋잖아. 연산을 이상하게 처리해가지고 틀려. 자, 우선 넘어가겠어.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겠어요. 이따가 또 요거 이해 안 되면 물어봐야 돼. 이 협성을 잘해야 돼. 협성을 진짜 잘하셔야 여러분들 대학 간다. 아, 넘어가서 아, 절대값을 한번 생각해 보겠어. 절대값을 한번 생각해 보겠어요.
아, 절대값. 절대값은 야 그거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 여기 저, 여기에 절대 걸리면 어떻게 돼? 절대값은 그냥 풀이법이 하나야. 어떻게 하느냐? 요 안에가 그냥 가정에서 푸는 거야. 뭐에서 풀어?
가로
여기를 영 되는 x값을 찾아. 얼마지? x가? 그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랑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번 가정해서 푸시면 돼.
마이너스
알겠죠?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 절대값이 어떻게 돼? 없어지지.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 아십니까? 한번 해봐. 우선 시간 없으니까 난 넘어가겠어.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보겠어. 역함수 한번 해보겠어. 아이, 곽! 나연. 야, 너도 오늘 very tired 하네? 아니야? 원래 이쯤 되면 또 피곤해. 여러분 또 매일 오잖아. 그죠? 그리고 체력 관리를 잘 하셔야 돼. 뭐 한약 같은 거 먹나? 뭐 드셔야 돼? 야, 이거 봐보겠어요? 이거 봐보겠어요? 아, 이 역함수, 나 역함수 지금 핵심이 뭐라 그랬지? 역함수? 첫 번째 가장 강조했던 게 뭐야?
Y X
y는 x 대칭이고 또 역함수 최대한 구한다 안 구한다? 안 구해. 그래서 요거 강조했지. F inverse B가 A면 어떻게 푼다고? F A는?
A B
왜냐면 역함수 역함수 자기 자신 되잖아. 그래서 역함수 쓰지 말고 이렇게 다시 엑스, 와이 바꿔서 푼다는 거 얘기했지? 좋아. 거의 다 문제가 이렇게 설정이 되는데요. 보세요. 이제 하라는 대로 해. y는, y는 삼분의 일의 x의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마만큼?
A
a만큼. 그럼 여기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게 잘했어. 이거 부호 반대로 더하기 y축으로 얼마만큼?
E
이
이만큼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얘를 얘가 에프엑스야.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 하자. 너를 에프엑스라 하자. 이렇게 이렇게 계속 바꿔줘야 돼. 문제 읽으면서. 너를 에프엑스라 하자. 근데 에프엑스의 역함수가, 너네 이거 역함수가 하면 이거 역함수 구하려고 든다고. 그렇게 덤비는 게 아니에요. 꼭 구해야 되면 구하는데 봐. 얘의 역함수가 얘래. 아, 얘의 역함수가 y는 얼마냐? 로그 삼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이래요. 더 어렵게 줄 거야 아마. 원래 실전에 더 어렵게 줄 거야. 이거래. 그런데 뭐 구해봐라 이렇게 나왔어요. 야, 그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야. 야, 얘, 얘 일 번이고 얘 이 번인데 우리가 완벽하게 아는 그래프는 몇 번이야?
일, 이 번
이 번이지. 일 번은 우리가 모르잖아, 이 때문에.
음.
그지? 우리가 완벽하게 아는 그래프는 누구라고? 이 번. 그럼 이 번 가지고 푸는데 얘를 그리려고 우선 하지 마시고요. 서로 어떤 관계라고? 역함수. 그럼 여기서 내가 점을 하나 찍으라. 항상 점 찾는 습관을 가져. 점은 내가 고정점, 여기 x에다 얼마 넣으면 고정점 나와?
삼
삼. 그럼 여기 삼 콤마 얼마 지나지?
마삼
마삼. 이렇게 지나는 거 이해되십니까? 삼 콤마 마삼. 그죠? 그러면 이걸 바탕으로, 아, 그럼 너는 얼마 지나?
마삼
마삼 콤마 삼 지난다 이 뜻이지 이게. 무슨 말 아시겠어요? 좋아, 대입하세요. 이 대입하는 습관 계속 가져야 돼. 대입합니다. 하시면 A가 얼마 나와?
어? 다섯 마삼
삼? 얼마 나왔어? 마삼? A가 마삼 나온대, 마삼. 나오면 여기다 또 대입해. A가 마삼 나왔어요? 넣었을 때 마삼 된다. 마삼 넣었을 때 마삼. 맞네. 아, 제이 빠른데? 계산력이 빠르구나, 너. 자, 어려운 거 여기. 역함수는 이거 실제로 막 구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꾸 좌표 바꾸는 습관. 아니면 y는 x축 대칭 이용해서 문제 푸시면은 아, 출제자의 의도에 맞게 푸는 거예요. 물론 뭐 한 백 문제 중에 한 문제 정도는 실제로 구하라는 것도 있어요, 역함수. 근데 미적분학에서 들어가면 한 이십팔, 이십구, 삼십에는 그런 문제는 없습니다. 실제로 구하라기보다는 항상 이런 성질을 이용해서 풀라는 거야. 넘어갈게요. 하시면 정답 몇 번 나왔어요?
이 번
이 번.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사는 오 나오고 뭐 이렇게 되겠죠. 막 넘어가서 넘어가서 아, 여기 교점을 뭐 이런 거 여러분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 그래프 그리는 거랑 요거 두 개만 더 설명하도록 하겠어요. 아, 우리 야 요거는 아, 그래 이따가 하자. 이따가 하자. 자, 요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정식. 자, x에 대한 방정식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질 때 k의 값 중 가장 큰 정수와 가장 작은 자, 작은 정수의 합을 구하래. 야, 그럼 내가 방정식을 뭐와 뭐의 교점으로 보시라고? 함수와 함수의 교점으로 보시라 그랬죠? 따라서 y는 누구와? 절대값 칠의 x 마이너스 사십구 이 function하고 y는 누구? k 마이너스 오라는 이 상수함수의 교점이 서로 다른 몇 점 가지라고? 두 개 가지라 이, 이 뜻이야. 야, 그러면은 봐. 절대값 그래프 어떻게 하냐면요. 우선 이게 제일 많이 나와. 전체 절대값 걸리면 어떻게 해?
Y축 X축.
음수 부분만, y값이 뭐인 부분만? 음수 부분만 이렇게 뒤집는 거 아시죠? 알겠습니까? 그래서 풀 때 어떻게 푸냐면 우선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려. 아, 얘기했습니다. 어떻게 하시라고요? 절대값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림을 그려. 절대값 처음부터 생각하지 마시고 그럼 절대값이 없다고 한번 그려볼게요. 그러면 지수함수 얘 그려볼게요. 막 그려봐. 좌표평면 그려봐.
자, 그러면 그린 다음에 내가 누구부터 찾으라 그랬어?
이거
점근선. 점근선 얼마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십구. 한 요쯤에 요렇게 하시고요. 네? 어, 요쯤 이렇게 마이너스 사십구. 야, 그러면서 이거 지금 어때? 증가하고 있지? 그치? 이거니까. 야, 그럴 때 이 전체가 영 되는 값 정도는 자꾸 찾으려는 습관 가지세요. 요 전체 영 될 때 얼마야?
이
이 되죠. 그럼 이니까 한 요쯤 되겠고요. y절편도 찾아. 항상 습관적으로 이 절편 찾는 습관을 가져. 절편 찾는 습관 가지고 수리논술을 하려면 영, x, y 요것도 써주시면 좋아. 영 점 오 점씩 감점됩니다. 알겠죠? 야, 그래서 y절편 얼마야 지금? y절편 x에다 영 넣으면 되니까 마이너스 사십팔?
마이너스
요렇게 그려질 거야. 요렇게 그려질 거야. 그치? 점근선 점점점점 해주셔야 돼. 좋아. 요렇게 되는데 여기다가 전체 절대값 먹였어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요 음수 부분 있죠? 음수 부분만 x축 대칭하는 거야. 음수 부분만 어디 대칭해? X. 그래서 이게 지수함수가 되게 많이 나오는 게 애들이 이 점근선을 안 끌어올려. 점근선까지 같이 대칭돼야 돼. 그럼 마이너스 사십구가 누구한테로 가? 플러스 사십구. 요렇게 가겠죠? 이해됩니까? 요렇게 갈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간다고요. 그런 다음에 우리 그래프가 어떻게 돼? 이 음수 부분이 어디로 올라온다고? 대칭돼가지고 요렇게 그려진다는 거지. 그죠? 하고 너는 이제 지울게요. 요렇게 돼 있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프 이렇게 돼 있어. 이해되죠? 좋습니다. 야, 그런데 얘가 이 상수함수를 그어서 몇 점에서 만나야 돼? 두 점. 따라서 케이 마이너스 오는 뭐보다는 커야 돼?
영
영보단 크고 뭐보단 작아?
사십구
사십구보다 작더라 이거지. 좋아, 양변에 오 더하시고. 그럼 가장 작은 정수는 얼마예요?
육
육. 가장 작은 정수 육이죠. 가장 큰 정수는
오십삼.
오십삼? 뭐 해서 더하시면은 어, 이 번이죠. 이 번. 이해됩니까? 좋습니다. 요거 그래프 그리는 습관. 아, 좋아. 이따가 또 연습해 보시고요. 음, 넘어가서 이제 하나의 주제만 더하고 지수 방부등식 이제 끝내겠어. 지수 방부등식 끝내고 내일부터는 이제 로그. 로그 훨씬 이제 또 어렵죠. 어렵지만 여러분들 뭐, 못할 건 아니니까 아예 한번 해보겠어. 십일 번 한번 해보겠어. 십일 번.
아, 부등식이야, 부등식. 아, 지수 부등식. 요거는 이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 보세요. 첫 번째는 이거야. 이의 x가 사보다 커. 이의 x가 사보다 커. 부등식이 여러분들이 거의 이제 틀리는 게 부등식이고, 어디서 틀리냐? 로그 부등식에서 여러분들 많이 틀려. 로그 부등식에서 진수 조건 안, 틀, 안 따져서 많이 틀리는데 보세요. 이의 x가 사보다 커. 근데 사는 그러면 여기 밑이 같지? 그럼 사는 이의 몇 승이야? 이 승. 야, 그런데 밑이, 그러니까 이게 밑이 일보다 크냐가 반드시 보셔야 돼. 지수 부등식에서. 그거 적어놔. 밑이 일보다 크냐 작냐. 밑이 일보다 크냐 작냐. 밑이 일보다 크냐 작냐. 그냥 본, 본능적으로 지수 로그 함수에서는요, 밑이 일보다 큰지 작은지 계속 따져줘야 돼. 안 따져주면 아까 얘기했죠. 수능 한 번 더 보게 돼. 밑이 일보다, 얘 지금 밑이 일보다 커 작아? 크지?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부등호, 이 밑을 떼면서 부등호 방향 그대로 가주시면 돼. 증가함수니까. 그냥 암기하시는 게 낫지. 그런데 이렇게 이분의 일의 x가 사야. 그러면은 봐? 아, 이렇게 하지 말자. 이분의 일에는 이렇게 할게. 이렇게 있다고 쳐봐. 이때는 밑이 일보다 작아? 커?
작아요.
작지. 이럴 때는 밑을 떼면서 부등호는 어떻게 해? 반대로 돌려주셔야 돼. 알겠습니까? 왜? 감소함수니까. 감소함수면요, 보세요. 감소함수 이렇게 되잖아. 감소함수는 x가 작을수록, 정의역이 작을수록 도리어 y값이 커. 얘가 더 크다는 거는 x값이 요 이보다 작다는 거야. 그잖아. 그러다 보니까 밑을 떼면서 부등호랑 반대로 도는 거야. 그죠? 이해되죠? 근데 그냥 암기하시는 게 맞겠지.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부등호랑 어떻게 한다고? 그대로. 밑이 일보다 클 때는 부등호방 그대로. 밑이 일보다 작을 때는 재민이! 부등호방 어떻게 한다고?
반대.
반대로 한단 말이야. 됐죠? 무슨 함수일 때 이렇게 한다고?
지수함수.
지수함수에서 이렇게 한다고. 그런데 봐, 이 함수는 어떤 함수야? 이 지수함수야 아니야? 지수함수가 아니잖아. 지수함수는 뭐야? 밑은 이미 고정되어 있고 숫자로 고정되어 있고 지수의 x가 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function은 교과에 지금 없는 function이야 사실은. 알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걸 내가 맞춰줘야 돼. 이 function은 뭐야? 위아래 x가 오는 거지. 뭐라고요? 위아래 x가 오면 나중에 다 로그와 관련된 거야. 미적분 가면 로그 미분법 치는 거고요. 수투 가셔도 로그 걸어가지고 뭐 이렇게 내려주시는 건데요. 여기서는 이제 어떻게 푸시는 거냐면 이게 지수는 아니지만 지수 관점에서 내가 볼 거야. 뭐 할 거라고? 지수 관점에서 볼 거야. 근데 밑이 둘 다 뭐로 되어 있어? X. 그러면 확정돼 있어? 안 돼 있어? 안 돼. 근데 지수는 내가 어떻게 하라고 해서 항상 뭐보다 큰지 작은지 따져야 돼?
일,
일보다 큰지 작은지 따지라고 그랬잖아. 그래서 이제 내가 경우를 나눠서 생각해줘야 돼. 이런, 이 문제는 항상. 거기 적어놔. 경우를 나눈다. 경우를 나눈다. 어떻게 나눠? X가 뭐보다 클 때랑 일보다 클 때랑 x가 영과 뭐 사이일 때?
일보다 영과
일 사이일 때로 나눠주시는 거지. 일일 때는 뭐 당연히 안 되겠죠. 일일 때는 둘 다 일이니까 같지 않고요. 이게 수능에 나오면 일을 버려줘야 돼. 근데 막 내신에 그냥 아무 얘기 없잖아. 그럼 저기 등호까지 있으면 일 되잖아. 그럼 일도 되는 거지. 여기 일 포함하지 말란 말이 아예 없으니까. 그죠? 그런 미세한 부분을 학교 선생님들이 간혹 착각해가지고 문제 오류 만들 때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나눠. 나눴지? 아, 그러면 이제 저기 x가 일보다 커. 그럼 x 얼마쯤 생각해? 그럼 숫자를 넣어주는 습관을 되게 좀 습관적으로 해. x 얼마라고 가정해? 한 이 정도라고 가정할 수 있겠지. 가정하지 말자. 야, 그냥 밑이 일보다 커. 밑이 일보다 크면 얘 증가함수야, 감소함수야?
증가
증가함수. 그럴 때 밑을 떼고 부등호는 어떻게 하라고?
네.
그대로. 부등호는 그대로. 그래서 하시면 어떻게 돼요? 오엑스 마이너스 일이 뭐보다 커?
X
x 플러스 이보다 이렇게 크네? 그죠? 자, 따라서 x는 그럼 뭐보다 큰 거야?
사분의
사분의 삼보다 크죠? x는 사분의 삼보다 크죠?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뭐냐면요. 이 범위 안에서 너잖아. 그러니까 이 안에서 너기 때문에 얘와 얘는 무슨 집합을 해줘야 돼? 교집합을 해주시는 거고요. 얘와 얘와 얘를 논할 때는 얘, 얘에서 나온 답과 얘에서 나온 답을 다시 무슨 집합을 해줘야 돼? 합집합을 해줘야 돼. 합집합. 왜냐면 여기, 여기는 경우가 다르잖아. 이거랑 이거랑 교집합하면 당연히 그냥 구간이 다른데 나올 수가 없잖아. 상식적으로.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교집합을 해. 그러면 너 나오네. 얘가 범위가 작으니까. 자, 교집합하면 작은 게 나와요. 그래서 x가 일보다 크다가 있어야 돼. 그래서 여기서 찾아. x가 일보다 크다가 있어야 돼. 그래서 너랑 너랑 이렇게 지우는 습관, 습관적으로 항상. 됐고요. 이제 얘 보겠어. 얘 보면 지금 밑이 일보다 작으니까 밑 떼면 부등호는 어떻게 된다고?
네.
반대로 돈다. 반대로 돌면 오엑스 마이너스 일보다 x 플러스 이가 크니까요. 사엑스가 삼보다 하니까요. 따라서 x는 뭐보다 작다? 사분의 삼보다 작더라 이거지. 그죠? 그래서 너네 지금 초보면은 이거 수직선에 꼭 올리는 게 좋아. 틀리면 안 되거든. 이거 맞춰야 되는 문제거든. 어려운 문제, 아니 삼십 번 그냥 보지 말고 이거 맞추고 이렇게 접근하는 게 초반에는 좋아. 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선 두 개 건 게 교집합이거든요. 이렇게 되네. 야, 따라서 정답 오 번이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아주 기본적이면서 이제 이런 내용들을 심화시키면 이제 수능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선 고이까지 하시고요. 나머지 문제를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보십니다.